나도 베베리님을 좋아하지만.
이다야.
만식이.
야, 여기 마마라고 친구 없는 친구인데 저거 친구 소개시켜주고 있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이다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ISTP입니다.
둘이 똑같네?
어, 나랑 똑같아.
아니요, 욕지 말아주세요.
<laughs> 뭘 욕지 말아주지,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어떤 MBTI를 가지고 계신가요?
어, 저는 ISFJ입니다.
ISFJ.
네. 그래도 같은 I끼리 있으니까 좀
좀 빠져.
숨이 트이네요.
괜찮네요. 네.
그렇죠. 어때? 우리 그림?
개숨 막히는데?
<laughs>
<laughs>
<laughs> 왜 너희들이 아는데 그걸 나한테 뭐 확인차 물어보는 거야, 혹시?
아니요. 아니, 원래 아이는 서로 스며들면서 친해지는거야.
맞아. 이렇게 막 인사시켜준다고 내가 아 반갑고 막 이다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못해.
그래. 갑자기 저희 한 1분만 이따 해볼 거야. 아이고, 마마님!
<laughs>
저는 사이다라고 합니다! 이러면 다음날 체한다고.
그럼
그래, 아뭐 천천히, 천천히 친해져, 천천히.
맞아, 스며들어야 돼.
네, 저희 그냥 길에서 보면 인사 정도는 해요.
그럼요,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맞이해주셔서.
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뭐죠?
어쩌다가 채팅 앞에 붙은 글씨가.
아,
제가 그 <laughs> 다이아를 좀 훔쳤습니다.
아,
예. 의적이 되려고 했는데
예. 지독한 놈한테 걸렸구나.
예, 형벌을 받게 되었어요.
엔더맨 소리 나지 않아? 나만 그래? 뭔 소리지?
나 후렴가 먹었어, 후렴가.
<laughs>
아.
<laughs> 나 밥이 없어, 밥이 없어.
<laughs> 밥이 없다고?
어, 나 밥이 없어.
아니, 밥 일로 일로. 아니, 밥도 없이 다녀.
어,
마마님 밥 있으세요? 밥.
네, 저 9개 남아.
아,
아이, 감사합니다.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불량식품 먹고 다니고 있어. 사람이 없어 보이게.
그럼 안 돼?
맛있다.
응?
어?
그럼 안 되는 거니?
<laughs> 뭐야, 갑자기?
이왕, 갑자기 여기서 저 질문을 하는 이유는, 그럼 앞으로,
<laughs> 그럼 안 되는 거냐? 갑자기 뭐 드라마 찍니, 만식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안 되는 거냐?
너 최근에 뭐 도깨비 봤어? 왜 이렇게.
앞으로 간만시 씨는 횟집 가서도 콘치즈만 하루 종일 처먹는 거야? 약속한 거야?
<laughs>
맞는 거죠? 왜?
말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맞죠? 횟집 가서 서더리 매운탕만 먹고 절대 방어회는 건드리지 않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또. 그래.
<laughs> 그런 거야?
그래.
와, 대박.
아무튼 근데 뭐야, 둘이 좀 잘 맞을 것 같기는 해. 성격 자체가. 얘도 좀
그래?
그런 것 같아.
변종이거든.
나 약간 편안해. 왜냐면 사이다님이 말을 많이 해주셔서 나는 그냥 웃으면 돼.
<laughs>
그 느낌 아시죠? 같은 아이끼리.
어, 뭔지 알아.
네, 말을 많이 해주시니까.
약간, 아, 어색해도 말 안 하는 스타일이고, 저 어색하면 말 조금 더 하는 스타일. 뭔지 알죠?
예.
그래놓고 약간 집 가가지고, 휴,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다.
<laughs>
존나 기빨리네, 이런 스타일.
그럼 지금 기가 빨리고 계신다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솔직히 말할게요. 기가 안 빨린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laughs>
마면 약간 도트 데미지 계속 들어오고 있지 않나요? 사람 만나는 순간부터?
헐!
엄마 보고 싶어!
진짜!
<laughs> 방에 누워서 이불 안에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나 너무 힘들다, 진짜.
<laughs>
근데가 괜찮아, 만시가.
아유.
계속 소개시켜줘.
그래, 그래, 조금 조금씩 소개 좀 받아, 임마.
하지만, 맞아, 하지만.
음? 너무, 너무, 너 들어오자마자 농사만 하지 말고, 와, 얘 농사만 한대, 농사만 해. 돈도 못 벌어, 얘는. 아니, 들어와가지고 농사만 한대.
맞아요. 그래서 100만 원, 100만 원 벌었잖아.
너 억지 농사하니? 얘 11시간에서 100만 원 벌었대, 이다야.
어?
11시간 100만 원 벌었대.
난 지금까지 막 하면서 40만 원 벌었는데 100만 원을 벌었다고?
예?
너도 씨.
나는 근데 요즘 안 하고 난 처음에 밭이 조금 할 때 했잖아.
아, 맞네. 조금 할 때 했네, 얘는. 아, 얘는 조금 할 때 했어요.
응,
바빠가지고.
응.
요즘에는 안 하시는 거죠? 이 고추 농사?
아니요, 저도 오늘 들어와서 한 게 고추 농사밖에 없기는 해요.
예?
비슷해. 그러니까 그래서 비슷한 사람들이야, 다.
얼마 버셨어요, 이다님?
저 아직 고추를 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 8시에 마크 들어와서 정확히 40분 동안 고추만 땄습니다.
응.
스피커 닫고.
어.
그러다가 채운뽀가 말 걸어서 채운뽀랑 말 좀 하고,
어, 억지 농사.
고추 농사.
<laughs> 억지 농사.
아니야.
아이, 노노노노노노.
엄마 아니야. 나 찐마크야, 찐마크.
알았어.
그럼요.
알았어, 알았어.
자,
마크 재밌게 즐기는 거야.
고추를 따야 돈이 생겨.
이다님, 그럼 10시간 동안 여기 계시겠네요?
그럼 마크를 제가 10시간을 할까요?
예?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찐마크 하신다면서. 아, 그럼 사람들이랑 놀러 다니든가.
마마님 마크 몇 시간 하시는데요?
저는 이제 앞으로 한 10시간 정도 하지 않을까요?
전혀.
난 10시간 반 해야지.
김종국 팬이라고 하면 금방 친해짐.
없네.
<laughs> 그럼 여기 자주 놀러 와야겠다.
나는, 네, 난 10시간 반 해야지, 10시간 반.
그래.
해봐라, 어디 한번 해봐라.
이다야.
100만 원 못 벌걸.
응,
다음에 마마 보면 마마랑 같이 이렇게 서로서로 인사해. 어, 뭐, 이다야, 마마야, 이러면서.
응.
그 마마 이거, 마마 이거 좋아해.
아니, 몇,
마마 이거 좋아해.
마음, 아, 그 중전마마 돈으로, 마음아, 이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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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죽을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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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련된 조교의 씨발 한 번만 다시 보여.
그냥 뭐, 마마 이거.
만시!
아,
마마 뭐 이런 거.
만시!
어.
이게 멀리서 만났어. 아, 마마! 이거야?
어, 어.
비슷해?
이다!
아주, 아주.
그런 느낌으로.
<laughs> 몇 살이신?
저 96년생입니다.
아, 다행이다. 아니, 다행이 맞나?
어?
저 95년, 95년생.
왜? 아, 95년생! 혹시 그 언니라고 불러야.
<gasps> 아니, 이나라 불러도 돼요.
<laughs> 왜 그런?
이나라 불러도 돼요. 이나라, 아니, 나 너무, 너무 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면 저 정말 다 좋아요.
아, 정말요? 다행입니다. 그럼 언니. 근데 제가 사실 언니라는 말을 잘 안 하긴 하는데.
편한, 그럼 얘 사이, 이다! 다시 우리 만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뭐 이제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야?
어?
어!
마마!
이다! 와!
<laughs>
이다!
10시간 동안 고추만 딴 거야? 이런 느낌.
<laughs> 맞지, 맞지,
어때?
좋아.
맞지. 확실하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어? 이거
어, 나쁘지 않아.
확실하다.
톤 잘 잡아야 돼. 안 그래도 마음아 이거 돼가지고 또 잘못하면은 또 언짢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돼, 이거.
<laughs>
나쁘지 않네.
좋아.
좋았어. 오, 좋았어.
괜찮았어?
그래, 나쁘지 않았어.
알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마마 또 소개시켜주러 갈게.
응. 알았어. 나도 이제 9시에 가야 돼가지고 갈게. 나
네.
가봐.
잔상하러 가야 돼.
이바, 이바.
마마 바이. 만시 또 바이.
아, 가.
바이, 바이.
응, 응, 응.
나 이제 도트 데미지 또 입으러 갈게.
야,
응.
<laughs> 뭐 힘들어?
<laughs> 솔직히 치사량이긴 해.
<laughs>
지금 새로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